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습니다. 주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바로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믿습니까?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메시아 사역, 구속 사역을 하기 위해 회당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이사야서에 나와 있는 예언서를 펼쳐서 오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그리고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다. 오늘 너희에게 이루어졌다 하고 선포하십니다. 굉장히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주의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함으로 인해서 그의 구속사역이 시작됐어요. 그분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성취됨과 동시에 이것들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가 어떤 일을 했습니까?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의 성령이 임하였다 했습니다. 복음은 부유한 자에게 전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부유하다는 것은 돈이 많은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마음이 갈급한 자, 마음이 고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전도를 해봐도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들어가요. 마음이 부유하고 부족한 게 없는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복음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그렇지만 또 경제적으로는 부유한데 뭔가 영적으로 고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영적으로 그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요. 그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주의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였다. 단순히 말이 전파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엔 능력이 있어요. 말에 있는 게 아니에요. 단순히 말로써 때우는 그런 말쟁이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능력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포로된 자의 자유. 실제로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준다는 게 아니에요. 억눌리고 갇힌 자, 구속된 자에게 자유를 준다는 것이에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육신적으로 눈먼 자를 보게 한다는 게 아니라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는 자에게 보게 함을 의해서 그걸 알게 한다는 거예요. 또한 눌린 자를 자유롭게, 이것도 억압된 자들을 자유롭게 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0장 38절에도 나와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그리고 마지막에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은혜의 시대가 오게 됨을, 은혜의 때가 오게 됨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됩니다. 자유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시작되는 거예요. 2000년 전 우리 주 예수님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당일에 응하였다고 이루어졌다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2000년 후 우리 또한 약속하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고 선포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예언들이 오늘 여러분에게 임하였고 이루어졌습니다. 각성이 일어나야 돼요. 각성이 일어나야 돼요. 우리한테 각성이 일어나야 돼요. 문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는 생명으로 우리한테 다가와야 돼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다고. 아, 그런 일이 그냥 그때 있었지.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가지고 이사야 펼쳐가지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오늘 이 일이 이루어졌다. 그런 일이 있었지가 아니고 이게 바로 모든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시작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사람의 시작인 거예요. 주의 성령이 임하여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었고, 주의 성령이 임하여서 오순절날 교회가 시작되었으며, 주의 성령이 임하여서 여러분의 삶에도 능력 있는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각성해야 돼요. 자신의 지나온 삶, 세상적인 삶, 육신적인 삶, 여기에 매몰되면 안 됩니다. 내가 예전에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저렇게 살았기 때문에, 내가 실패했기 때문에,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가난했기 때문에, 내가 병들었기 때문에, 내가 여러 가지로 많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나는 앞으로 계속 그렇게 살 거야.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여러분은 그런 삶을 살도록 부름받은 자들이 아닙니다. 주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신 것은 그런 일을 하라고, 그렇게 살라고, 그렇게 예전처럼 살라고 여러분들에게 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한 날들은, 그러한 시대는 지나간 때로 족합니다. 지나간 때로 족합니다. 달라져야 돼. 달라져야 돼. 어떻게 달라져요? 나로 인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나의 결심이나 나의 결단이나 나의 노력으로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어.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어. 모든 변화의 단초들이 시작되는 것이고, 내 생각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기름 부음 가운데 모든 것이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이고, 기름 부음 가운데 능력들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님만이 그와 같은 일을 했기 때문에 나하고는 상관이 없어. 예수님만이 그런 일을 할 뿐이야. 제자들만 그런 일을 할 뿐이야. 사도들만 그런 일을 할 뿐이야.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말씀이 주어진 거예요. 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믿는 자의 성령의 임하심에 대해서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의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믿습니까? 요한복음 15장 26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16장 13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로마서 15장 19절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예수님은 예언하셨어요. 주의 성령이 임하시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 것인지에 대해서 예언하셨어요. 그리고 바울이 그 일이 확실하게 믿는 자들에게, 믿는 제자들에게 일어났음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확증했어요. 확증했어요. 고린도전서 2장 4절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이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우리는 지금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고 성령으로 인하여서 이 모든 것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주의 성령이 예수님에게 임하셨고 또한 주의 성령이 믿는 나에게도 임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받으신 그 성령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그대로 우리도 그와 같은 일들을 하라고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틀린 말 한 겁니까, 제가? <laughs> 예수님의 일을 어떻게 해요? <laughs> 예수님처럼 어떻게 우리가 그걸 해요? 요한복음 14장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지금 예수님에게는 성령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사역을 하는, 이곳에서 부르심을 받은 성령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셨을 때, 구속 사역을 하셨을 때, 메시아 사역을 감당하셨을 때, 그때는 성령님이 필요하셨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님이 그의 믿는 저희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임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예수님처럼 하라고. 예수님처럼 살라. 우리에게 보내신 거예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눈먼 자가 다시 보게 되고, 포로된 자가 자유롭고, 눌린 자가 자유롭게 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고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주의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 받으신 그 성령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받은 성령이 예수님이 받으신 성령과 다른 성령이 아닙니다. 우리는 무능한 성령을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무지한 성령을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무기력한 성령을 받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왜 무능한 쪽으로, 무지한 쪽으로, 무기력한 쪽으로 길을 들어섭니까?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으세요. 예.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믿기만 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이 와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예수님이 잠깐 여기 게스트하우스에 잠깐 왔다가 그냥 가기를 바라시는 겁니까? 잠깐 여기 쉬었다가 그냥 주님 오실 때 잘 쉬었다 간다, 잘 있어라 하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의 사역은 제자들에 의해서 연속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제자들에 의해서 승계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가졌던 권세와 예수님이 가졌던 그 기름 부으심이 우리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져 있어요. 우리가 어느 쪽으로 방향을 틀고 어느 쪽으로 서야 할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어요. 우리의 각성에 달려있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서 속닥거리죠. 야, 너 저번에도 넘어졌잖아. 저번에도 실수했잖아. 너 저번에도 잘못했잖아. 야, 저번에도 기도했는데 능력도 안 나타나는데 그걸. 그건 자기의 육신을 따라가는 겁니다. 자기의 마귀의 속닥거림에 따라가는 겁니다. 실패하는 자기를 바라보지 마십시오. 뻔한 세상의 가르침을 따르지 마십시오. 우리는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어찌 인도하실런지, 우리를 어찌 가르치실런지, 어찌 우리를 힘, 능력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런지, 그 인도하심에, 그 지도하심에, 그 가르침에, 그의 존재하심에 우리가 주목하고 따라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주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신 것을 믿습니까? 네. 예수님처럼 그와 같은 일을 여러분이 하실 것을 믿습니까? 이제부터 다르게 사십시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 성경 구절을 자꾸 자신한테 각성시키십시오. 이 모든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성경에 약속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인도하기 위해서 더 높은 수준, 더 높은 단계의 하나님 나라에 그 안에 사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겁쟁이였던 베드로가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5,000명, 6,000명들을 회개케 했던 그 역사가 베드로로 인한 것입니까?
주의 성령이 베드로에게 임하였으니 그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스데반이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향하여 돌을 던지고 죽이려 할 때 그 죽음을 초월해서 하늘나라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쁜 마음으로 천사의 미소로 죽음을 맞이했던, 순교했던 그것이 스데반으로 인한 것입니까? 주의 성령이 스데반에게 임하였으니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육신적으로 살고 지난 실패하는 그러한 삶들을 사는 거 진저리가 납니다. 우리 더 이상 그렇게 살지 맙시다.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방언기도 많이 하시고요. 믿음을 가지세요. 성경 말씀이 문자로 읽지 마시고 이 말씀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고 내게 명령하시고 내게 도전받고 내게 바로 적용해야 될 말씀이라는 것을 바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이 모든 것을 가져옵니다. 스미스 위글스워스, 이분은 성경책만 읽은 분이에요. 가난한 배가문 학교를 잘 가지도 못했어요. 책이냐고는 성경책밖에 안 읽었어요. 그가 유일하게 했던 것은 성경책, 방언, 믿음이었어요. 그의 설교나 그의 책이나 그의 모든 글에서 보면은 이게 묻어나와요. 그가 강조하고 그가 굉장히 주력해서 말해왔던 것. 성경책, 믿음, 방언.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그는 날마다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경험했어요. 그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가 임재를 풀어놓는 사람이었어요. 우리도 또한 그와 같은 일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너무 거짓된 가르침들에 속아왔어요. 그런 거는 사도시대에 끝났다. 그런 거는 초대교회에 끝났다. 사람들이 도무지 경험하는 것만 믿으려 하니까, 경험하는 것만 기준으로 하니까, 말씀을 기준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신들이 과거에 경험했던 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그런 데는 과거에 있었고 앞으로도 그거밖에 없어. 과거에 그거밖에 없어. 성경 말씀대로 일하는 것은 초대교회 때, 사도시대 때 끝났어. 이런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성령이 나에게 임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임하셨습니다. 모든 변화의 핵은 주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그냥 여러분을 성전 삼고 그냥 거기에 머물러고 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루지 못한 남겨진 사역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요. 대속이 되기 위한, 영혼들을 위한 대속이 위한 사역을 마쳤지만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그 모든 것들, 제자들에게 맡겨진 그 사역들은 그를 믿는 모든 제자들을 통해서 연속성을 가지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르심을 제대로 인지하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서 이 모든 일을 이룰 수 있다고 믿어야 되고 우리는 그것을 향하여 돌진해야 합니다. 이전처럼 육신적으로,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인간의 생각대로, 마귀가 속닥거리는 대로 속지 마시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그 말씀대로 우리가 나아갈 것을 자신에게 각성을 하면서 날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가 무엇을 하오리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가 어찌하오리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가 주의 인도하심 받아 무슨 일을 이루오리까 하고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 성령 안에서 우리가 그 일을 이룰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요.